첫 플래시 포인트 경기장.
이쪽 아니야, 저쪽이야.
저쪽이야?
미안하다.
아이씨.
난 벤처잖아.
왔어. 벤처. 여기도 벤처. 뭐 빠졌고 수면 빠졌어.
오우, 한조. 루시우 필 까비.
아, 벤처 반피.
우리도 벤처야.
아, 한조 피.
아나 없어 상대. 밀고 나와줬으면 좋겠다.
루시오 반피. 루시오 개피.
밀고 나와주세요 여러분. 어우 살았다. 예. 여기 어디니? 오 잘하네. 다르구만. 그냥 거점 먹었어. 아, 씨. 그냥 밀린다고? 그냥
아, 벤처 피.
열심히 뛰어왔는데 스킵을 해. 와, 이 새끼 뭐지? 에임이 이렇게 좋다고? 아이씨, 한조. 힐러 차이 좀 나거든?
힐 뒤로도 게임을 좀 살려놔야
힐러 뒤에 제일만 해. 어, 추모.
어, 죽어버렸네. 아니, 나 왜 소전 궁 소리가 안 들려? 이유가 없네. 형 이거 소전 궁 언제 켰어요?
도전?
비트 비, 비트 끝나고 켰어요?
나도 소리가 안 들렸어.
아니야, 내가 키니까 비트 켰어.
어 진짜?
근데 내가 킨 잡아놨어. <laughs> 내가 미리 킨 잡아놨어.
아니 비트 이건 왜 소리가 안 들려?
애들 밀고 들어왔는지.
어, 뭐야, 녹았어. 와. 딜 너무 센데?
오케이, 루시우 잡아놨고. 거점 먹혔다. 무리할 필요 없어. 우리 오는 중 딜러가 없다고 이제. 버텨봐 일단. 우리가 더 빠르.
왔어, 딜러 왔어.
들어가야지, 들어가야지.
나 이거 퀸한테 막혀서
비볐어.
아, 근데 좀 키리코 정도는 따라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아.
모이라 개피. 힐러 개피.
그래. 탱커로 밀어내자. 어이구.
나는
미안해.
나이스, 나이스.
퀸이 너무 아파 지금.
이 이기면 돼, 이기면 돼. 탱커만 치유하니까 이것도.
내가 주사위라도 조금 잘 쏴야 되는데 이속 키고 오니까 주사위가 안 맞아.
경기장 확보 완료. 다음 플래시포인트 고철 처리장.
존나 카운터 당하고 있어 나 지금.
맞다 얘네.
루시우가 미쳤어 지금 저기 내가 볼 때.
왜 나 쫓아오냐?
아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십 초.
오케이, 루시 없다. 이 새끼 잡아놨다.
플래시포인트 잠금
이 새끼 퀸, 퀸러시 루시 없으면 다 족밥 새끼들이지. 뭔지 알지? 아, 이거 한 번 더 줘. 정크랫 해야겠다.
모이라 필.
나이스.
먹고 있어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루시 왔다.
좀 띠껍네 저 새끼.
괜찮아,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. 잘하는 거지.
자리야.
오, 존나 빨라.
벤처 필. 벤처 필.
잡았다.
나이스. 어 뭐야, 헤드 두 대 맞았어. 와. 와, 개 아프.
오케이.
나이스 비트. 맞았다. 띵띵띵띵.
아씨. 헐. 바꿔야, 나 바꿀 거야. 정크랫. 아니지, 팔아야지. 개꿀. 상대 위버 모이라야. <laughs> 루시 위버 했는데.
조졌다. 째야 돼. 조졌다.
어, 키리코 늦게 잡혔다.
조졌다.
어? 살아?
뭐야, 살아있는 거야 우리?
살았네 키리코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십 초.
니네 어디야?
좀 멀어.
얘네 여기 있어.
갔다 얘네. 도착했어 이미.
어, 나 이쪽인데?
어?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나 그쪽이 아닌데? 나 뒤, 뒤로 가야 돼.
모이라 혼자. 나
오히려 짤?
나이스.
일러 다 짤.
벤처 피.
어디가 어디가.
어디가 어디가.
어떻게 파라 뭘로 잡을 건데 니네. 거기 은박 꽂혔어요.
아우 아파 씨. 뒤지게 아프네.
야란니.
이.
오케이. 여기 불사로 아무도 안 깨져.
살려줘 제발 진짜. 아. 와, 거점에 처박혀 있어 그냥. 어, 너무 싫다 이거. 야, 멀리 나가지 마라.
여기 멀리 나간 거야.
<laughs>
<laughs> 왜 처박혀 있었지? 불까지 켜져놓고.
궁 쓴다. 어, 잡았다. 어, 잡았다. 어, <laughs> 보이네 잡았다.
아,
나이스.
고우면 섭딜 하세요, 여러분들. 왜 여기까지다가 안 들렸지?
이거 왜 안 들렸지 진짜? 들렸나? 들렸는데 그냥 겹쳐서 들렸지.
소리가 겹치면서 뽕버스인지 몰랐네.
안 들린 거.